그 본질, 하나님의 형상, 은혜의 본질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아니면 숫자를 보고 따라간 거예요? 숫자 보고 따라갔죠. 그렇죠? 인간은 낚여야 돼요. 물고기는 잡혀야 되고 새도 그물에 걸려야 돼. 선악으로 교육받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에 붙잡혀야 돼. 하나님의 그물에 걸려야 된다고. 근데 하나님은 무슨 그물을 쳐요? 무슨 낚싯밥을 던져줘요? 내가 원하는 거. 네가 원하는 거. 네가 원하는 게 뭐지? 그럼 사람은 각자 자기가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원하는 거. 원하는 게 있잖아요. 누구는 사랑을 원하고, 누구는 돈을 원하고, 누구는 명예를 원하고, 누구는 권력을 원하고. 그럼 구하면은 주신다고 그랬어요? 안 주신다고 그랬어요? 주신다. 아브라함의 물질을 받는 과정이 진짜 아름다운 과정으로 받았어요? 더럽고 치사하게 받았어요? 더럽고 치사하게 받았어. 두 번씩이나. 그걸 어떻게 설명을 할 거야? 두 번이나 더럽고 치사하게 받았는데 그 물질 때문에 행복했어요? 자기 조카 롯하고 싸우고 헤어졌어요. 그 물질 때문에, 처음 받았던 물질 때문에 싸우고 헤어졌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물질을 신뢰했어요? 아니면은 하나님을 더 신뢰했어요? 자기 아들을 신뢰했어요? 아무것도 신뢰 안 했어요. 26장 볼까요? 27장에. 이삭이, 잠깐만요. 25장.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 모든 소유를 주었어요. 자기 모든 소유를 다 주었어요. 언제 줬어요? 아브라함이 죽기 직전에 줬어. 아브라함이 향년이 175세야. 몇 살에 줬어요? 175세. 100살에 나왔으니까 몇 살에 받은 거야? 75세에 받았지. 75세나 된 아들에게 그때서야 죽기 직전에 자기 전 재산을 곧대줘요. 이해가 되는 장면입니까? 미리 줘야지. 독립을 시켜주든지.